힐 안 찍었어요?
잡았다? 나이스.
오빠 나 죽어.
<laughs>
헤인 오빠 나 죽어.
탑소라카 오케이. 오늘은 탑소라카 한번 상대해 볼게요. 탑소라카 뼈방패 빼주고. 어우 짜증나. 아니 이렇게 이상한 게 많이 나와 요즘에. 탑소라카, 탑소나. 거리를 안 주는데? 까비. 조이 풀 쓴 거예요?
네.
오케이. 오케이. 소라카랑 딜교를 질 수가 없지. 지는 게 더 이상하지. 아, 딜교 졌네? 아니 저거 딜교가 진짜 이상하다 근데. 아니.
미드 정글 주도권 빡 잡아놓긴 한데 이번 턴 몰라요.
오케이. 뭐야 저거. 아니 이게 탑 소라카인가? 집 갔다 와야겠다 그냥. 어차피 소라카 텔포도 아니라. 집 갔다 와서 템으로 좀. 에코 어디 쪽이에요? 아래 같은데?
바텀 쪽 걸요?
아래다. Bottom bottom bottom. 살았다. Nice. QQQ로 딜 한번. 지금. 오케이. 라인이 이러면 당겨지는데 이 친구는 텔레포트가 없죠. 이런 식으로 좀 운영적인 텔레포트 없는 걸 이용해서 보여주나?
쟤 노플인데? <clears throat>
우리 팀 화이팅!
아이고. 안 죽나? 아, 안 죽.
지금. 아 까비.
아, 오케이. 이런 식으로 배려까지 뺐죠. 이거 진짜 크다. 이게 top 소라카를 렝가가 잡기 되게 쉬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. 그냥 막 세트 나왔을 때 세트 힘들다는 사람 봤어도 소라카가 이렇게 나왔을 때 소라카 힘들다는 사람은 거의 못 봤거든요. 되게 쉬워요 그냥 구도가. 상성이 렝가가 무조건 이깁니다.
멋있어.
현솔님이 이렇게 솔킬 따주면 되게 좋아하셔요. <laughs>
<laughs> 그거 뭐예요? <laughs> 맨날.
아, 왜 되게 좋아하시죠 지금도?
아, 저만 죽어.
<laughs>
승리까지 해주면 진짜 저 죽어요.
와, 풀감신을 먼저 가. 이거는 또 선 넘네 이분. 일단은 탐미아 26번 딱 쳐주고. 어디 갔어? 나 뼈방패 딱 뺐죠. 오케이. 나이스 딜교. 아마 근데 이제 죽어라 살이겠다. 한번 따여가지고. 딜교를 안 해주네 이제. 소라카 6레벨이에요. 소라카 6레벨. 6레벨 때 이렇게 핑 찍어줘야 돼요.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. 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 저거는. 6레벨. 지금. 아, 까비. 탑 소라카한테 질 수가 없어요. 그냥 이거 포탑 <laughs> 이거 프리징 하려는 거 봐. 뭐야. 친구 좀 하는 친구예요. 미니언을 그냥 다 맞으면서 프리징을 하네. 어우, 이거 아프다. 이거 근데 소라카 궁 있어가지고 팀한테 계속 인지를 하게끔 찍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
인지.
와, 뭐야 이거. 이 사람. <laughs> 아니 그냥 포탑에 미니언 안 박히게 계속하네. 이러면은, 아 근데 8kill에 1kill밖에 안 나오네. 8분의 1kill밖에 안 나오네. 이게 뭐지? 어우, 딜교 진짜. 저게 챔피언이지. 이거 텔레포트 각을 보고 싶은데 bottom. 에코 bottom. 라인 좀 빠르게 밀자.
이거 리신이 그냥 오브젝트 위주로만 하네.
저 텔 봐줄 수 있긴 한데 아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와,
탔어요. 일단 탔어요. 탔어요. 버틸 수 있나? 얘 풀 있어요?
없어요. 10초 뒤에 돌아와. 어? 아니야, 있겠다. 빼셔야 돼.
빼야겠다.
오케이, 소라카 궁까지 뺐다 이거.
나이스.
Not bad.
억울해.
리신 뭔가를 보여주려는 것 같은데 보여주나? 아, 까비.
어, 쉣.
어? 아, 플래시? 아, 저거 별똥별 계속 쓰는 거 봐. 어우, 마음에 안 드네.
<clears throat> Top 가면 다이브 돼요?
될 거예요. 된다, 된다. 무조건 돼요. 침묵만 빠지면은 확실하게 될 듯? 침묵 빼볼게요.
저 바로 안,
침묵 빼긴 했어요. 딜교도 이득.
리신이 미드 보자는데? 그냥 미드 볼게요.
미드 하셔도 돼요. 이거 안 오셔도 돼. 오케이, 오케이.
굳이 안 갈게요.
혼자서 알아서 하니까. 아깝다. 저 에코 왔다. 아이고.
가는 중
살긴 했어요. 살긴 했는데
갈게요.
기분이 나쁘네. 이거 에코 이쪽으로 오거든요? 이거 보실래요?
돼요?
될 것 같은데? 뺏었다. 얘도, 아, 플래시 있겠다. 나이스.
뒤에.
빼실 수 있죠? 빼죠?
네.
이득 많이 봤다.
Oh, shit!
가신 것 같은데?
Heal 좀, 힐 좀!
<laughs>
힐 안 찍었어요?
잡았다? 나이스.
오빠 나 죽어.
<laughs>
헤인 오빠 나 죽어.
이러려고 힐을 안 찍었죠.
아.
<laughs>
<laughs> Nice bottom 오빠들 나 죽어.
오케이. <laughs>
<laughs> 아이 행복해라. <laughs> 02라고 이겨버리네.
탑 소라카는 근데 렝가로 진짜 잡기 너무 쉬워서 탑 소라카 나오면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.
오케이. 집 가서 양날도끼 뽑고 나머지 템을 어떻게 가야 되나.
미안해.
헤르메스 가야지. AP 많기도 하고 CC기도 은근히 있으니까 이럴 땐 헤르메스. 렝가님 한 라인 밀고 용 무빙 가능. 오케이. 소라카 궁 있다. 소라카 궁 있어. 뭐 더 밀라고? 아랫 무빙 쳐줘야겠다. 이럴 땐 아랫 무빙. 오, 좋다. 다 왔다. 나이스. 어차피 소라카는 텔레포트 아니라 나는 텔레포트 쿨도 돌겠다. 이거는 텔레포트 각을 봐줄 건데 어차피 줄 것 같아요, 상대팀이.
<laughs>
와, 아깝다. 아, 이 사람 무빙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아니, 무빙이 신이야, 내가 봤을 땐. 오? 텔 각이 살짝 애매하다. 묶어주고 평타 W. 잘한다.
자기가 잘한다는 뜻인가요?
아, 제가 잘한다는 뜻이에요. <laughs> 아니, 소라카도 저 사람 여태껏 만난 소라카 중에 제일 잘하긴 해요. 원래 지금 한 0kill 5대 써야 된다니까요, 소라카. 침묵을 되게 잘 쓴다.
아, 선로아 갔었어야 되는, 선모래 갔었어야 되는데 템 잘못 갔네, 생. <clears throat> 근데 뭐 상관없긴 한데. 모렐로 올려야겠다 이제.
오케이, 배리어 뺐고. 아, 소라카 궁 있으니까 한번 빼주면서 top라인 밀자 이거. 에코도 아래쪽이었으니까. 오, 리신. 소라카 궁 있는데 근데. 와, 뭐야. <laughs> 아니, 리신은 신인가?
제 짱쌤. 오, 오, 무빙, 무빙.
잘하네.
잘하네.
오케이, 톱을 밀었고
오, 무서워. 이게 뭐야?
아래쪽이긴 했어요.
그저 깜짝. 와.
2차 타워 반피까지 뺄 수 있겠다. 어? 잘하면 밀겠는데? 아닌가? 밀 정도는 아닌 것 같고. 와, 2차 타워 진짜 피 많이 뺐다 그래도. 뭐 이러면은 템을 어떻게 가냐 여기서. 또 방법이 있어요 이게. 여기서 템을 망령의 두건 딱 하나 가는 다음에 콜필트의 정투 망치까지. 이러면은 좀 더 안전하게 좀 tanky하면서 잘 안 죽죠. 상대 3AP니까 tanky하면서 딜까지 센. 너 텔 있음? 좀 더 들어오면 봐줄 수 있는데. 네, 리신님? 아니죠?
맞는 것 같은데?
소라카한테 지는 거 아니죠?
죽겠는데? kiting 무진장 당하는데? 아, 살았다.
<laughs> 이러면 또 방법이 있지. 여기서 딱 3, 2, 1 지금. 이걸 선을 안 넘네. 아니 소라카 빙하의 장막 갔어 무슨. 그러니까 안 죽지.
이? 비상탈출? <laughs>
<laughs> 텔 봐줄 수 있는데 못 봐줘요. 상대 정글이나 털어야겠다. 상대 정글 맛있게 털어주고. 나한테 백핑 찍는데? 나 텔 있잖아. 한 라인 밀고 해줘야겠다. 용무빙 해달라고? 우리 거 같은데 그냥.
안 오셔도 될 듯.
왜 우리 거 같은데? 굳이 가봤자. 나이스. 이거 해보실... 아, 안되겠다. 한 라인 밀고 가고 싶은데. 가고 있긴 한데. 저 궁 키우고 가는 중.
아니, 어딜 도망갈라 그래, 친구야. 어? 마저템만 이렇게 가니까 진짜 안 죽는다. 나이스. 어우, 진짜 잘해.
나 죽어.
게임이 그냥 끝날 것 같은데. 전령 있어서. 아이고, 전령 죽었다.
버스타다 개꿀.
나이스.
아따, 엄마.
<laughs>
대단하네.
와, 렝가 딜 봐. 나이스.
화이팅. 기분 좋구만.
딜량 1등. 받은 피해량 2등. 오케이.